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나-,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글을 쓰는 기법 중에 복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복선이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미리 암시하는 글의 방법인데요. 소설이나 희곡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도 이런 복선이 여러 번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 같은 경우죠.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세 번이나 미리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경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우리가 보았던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이하를 보시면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을 때 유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비싼 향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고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고 마리아를 뭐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백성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라고 생각한다면 향유가 아주 비싼 물품이기는 하지만 유다의 말의 동기는 진짜 가난한 사람을 도우려는 마음보다 그의 마음에 탐심이 가득하여서 내뱉은 의도적인 멘트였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구절은 유다가 뭔가 일을 벌릴 것 같은 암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유다는 십삼 장 이 절에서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의 마음에 사탄으로부터 얻은 그 예수를 팔고자 하는 생각이 이미 심겨져 있었습니다. 확실한 때가 오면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여 팔 것이라는 이 복선이 현재 깔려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다 있는 데에서 괴로운 심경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미리 본 것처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여 팔 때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 괴로워하다라는 헬라어 동사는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되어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번에는 유다가 배반했을 때 괴로워하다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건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을 배반하는 유다의 행동이 예수님의 죽음과 맞먹을 정도로 예수님께서 괴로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그 배반하는 행위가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음에 이르게 하는 괴로움과 고통을 다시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는 쉽게 예수님을 배반하고 쉽게 예수님과의 약속을 깨어버리는 행위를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여러 번 괴로워하고 죽을 만큼 아파한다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반복되는 나의 배반 때문에 예수님을 괴롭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자신의 이율 배반적인 행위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이처럼 괴로워하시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저도 저의 배반 행위를 두고 여기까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 예수님을 배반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고 우리의 크고 작은 실수나 습관적으로 쉽게 범하는 말과 행동들에 대해서 더 깊이 회개하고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주, 주님의 기쁨이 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 행함으로 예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여 그 사랑을 온전히 드러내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제자들의 행동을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서로를 쳐다보면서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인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각자 주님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라며 자신의 떳떳함을 호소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있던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그 한 제자가 있었는데 보통 그를 우리는 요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요한에게 머릿짓으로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구인지 여쭈어보라고 하죠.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있는 채로 주여 누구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가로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 즉시 사탄의, 사탄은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갔고 예수님은 유다에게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이제는 때가 찾아왔으니 어서 나를 팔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유다가 동계를 맡고 있어서 명절에 사용할 물건을 사라는 말씀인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는 말씀으로 이해했습니다. 유다는 떡 한 조각을 받아들고서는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여기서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왜 다른 제자들은 유다의 마음을 사전에 헤아리지 못했고 예수님을 팔도록 내버려 두었을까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함께 소그룹을 지어가면서 함께 사역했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깊이 나누고 서로 충분히 알 수 있는 제자 공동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유다의 악한 마음을 잡아주질 못했습니다. 사탄에게 넘어가도록 내버려 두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라는 말에 서로가 서로를 의심했고 각자는 나는 아니지요, 주님 나는 아니지요, 자기만 아니면, 자기만 떳떳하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나만 좋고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되는 것일까요? 지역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과 세상은 어찌 되었던 상관없고 우리 교회만 예배 잘 드리면 되고 우리 교회만 크고 부흥하면 된다는 생각, 우리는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악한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배반하려는 자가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에게 깊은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정말 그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혹여 어렵고 힘든 상황을 겪고 있지는 않은지를 세심하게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또 다른 가룟 유다를 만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을 사탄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가족들과 여러분의 다락방의 식구들, 또 여러분의 주위를 둘러보며 그가 사탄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예수님께 끝까지 붙들려 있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살펴보고 돕고 이끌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유다는 예수님으로부터 떡 한 조각을 받고 즉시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겨 버렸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참 연약하고 한순간에 방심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는 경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룟 유다의 평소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예수님 곁에서 살아있는 말씀을 배웠고 표적과 치유를 직접 눈으로 본 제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가르침보다 돈을 더 사랑했고 사탄의 속삭임에 그의 마음을 빼앗겨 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아서 한몫 챙기려는 사탄의 제안에 솔깃했던 것입니다. 평소에 잠재되어 있던 생각에 사탄이 개입해서 이제 그의 마음을 유혹하니까 그냥 넘어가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일상 중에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내 안에 항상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평소에 여러분 더 기도하고 더 예수님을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더 아꼈던 것들 다 버려야 하고 오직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만을 내 안에 채워서 선하고 아름다운 일에 모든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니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얼마든지 가룟 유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끝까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 안에 예수님을 배반하려는 생각이 지워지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하는 데 목표를 두거나 만족하지 말고 주위를 둘러보고 또 다른 가룟 유다들이 나오지 않도록 영혼을 향한 관심과 돌봄이 우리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도 가룟 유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평소에 늘 말씀으로 무장되고 모든 관심이 오로지 주님을 향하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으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코로나십구 공동 기도문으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